네, 안녕하십니까. 유영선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후 세 시에 기도 시간이 되어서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올라가는데 나면서부터 못 걷는 사람을 사람들이 떠매고 왔다. 그들은 성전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게 하려고 이 못 걷는 사람을 날마다 아름다운 문이라는 성전 문 곁에 앉혀놓았다. 그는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들어가려는 것을 보고 구걸을 하였다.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그를 눈여겨보고 그에게 말하였다. 우리를 보시오. 그 못 걷는 사람은 무엇을 얻으려니 하고 두 사람을 빤히 쳐다보았다. 베드로가 말하기를 은과 금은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것을 그대에게 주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시오 하고 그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다. 그는 즉시 다리와 발목에 힘을 얻어서 벌떡 일어나서 걸었다. 그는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갔다. 사람들은 모두 그가 걸어다니는 것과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보고 또 그가 아름다운 문 곁에 앉아 구걸하던 바로 그 사람임을 알고서 그에게 일어난 일로 몹시 놀랐으며 이상하게 여겼다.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은 너무나 유명한 사건에 대한 기록입니다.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앉은뱅이를 일으키신 기적 사건이죠. 어, 성경에 나타난 어떤 이적 사건들에 대해서 언급을 드릴 때마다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것이 있습니다. 어떤 이적을 행한 사람이나 그 이적 자체의 목적이 있지 않으니 거기에 주목하지 마시라는 것입니다. 어, 이적을 행한 사람에게 초점을 두게 되면 하나님의 권능에 초점을 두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우상화하게 되는 우를 범하게 될 것이며, 또는 어, 자신에게도 마치 그런 능력을 어, 주시면 놀라운 기적을 행할 수 있는 것이냐 그 능력을 사모하게 해달라고 그런 이적적인 능력에 초점을 맞춰서 그런 능력을 구하게 되는 오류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증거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모든 이적과 기적과 표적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지 않고 사람이 드러난다면, 어떤 상황이 드러난다면, 어떤 현상이 드러난다면 그것은 절대 성경이 말하는 표적과는 거리가 먼 것임을 분명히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진리 외에 어떤 것도 거기에 불순물이 첨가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고, 오직 성령 하나님을 통한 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 선포되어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반대로 사탄의 장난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눈에 보이는 이적과 기적을 사용해서 거기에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사용하긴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초점이 맞춰지지 않고 사람이 초점을 맞춰지게 하거나 어떤 현상을 초점을 맞추게 하는 것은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거는 사탄의 장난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그래서 열매로서 확인해야 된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의 키워드는 육 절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베드로가 말하기를 은과 금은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것을 그대에게 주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시오. 네, 이 말씀의 키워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고 분명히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소위 말하는 신비주의자들이 어떤 신유와 기적의 역사를 일으키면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신유의 역사를 주장하는 모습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마치 그 이름만 부르면 놀라운 신비한 능력이 나타나는 것처럼 주장을 하는 것이죠. 그것은 일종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주문처럼 사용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아, 그것은 오늘 본문에서 얘기하는 내용과도 거리가 먼 것이고 성경 전체에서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들라고 하는 그 말씀의 의미를 어, 그냥 단지 표면적인 것으로 왜곡한 것이죠. 오늘 말씀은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좀 더 깊이 묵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먼저 이 상황을 먼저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성전 미문에 걸터앉은 앉은뱅이의 이야기입니다. 성전 미문이라고 하는 장소는 말 그대로 성전을 들어가기 위해 반드시 거쳐가야 되는 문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곳에서 앉은뱅이는 매일마다 어, 자신의 힘으로는 걸어 나올 수가 없으니까 누군가의 힘을 도움을 받아서 그곳에 앉아서 네, 구걸을 해야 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우선 이 앉은뱅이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앉은뱅이라고 하는 것은 태어날 때부터 앉은뱅이였다라는 말은 자기 힘으로 스스로 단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임을 말하는 것이죠. 이것의 의미는 무엇이겠습니까? 스스로의 힘으로는 도저히 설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어떤 기적 사건을 기록할 때 그 기적 사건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고 어떤 것을 표적으로 드러내려고 하는 것에 목적이 있는데, 이 앉은뱅이, 태어날 때부터 앉은뱅이를 일으키시는 이 사건을 왜 일으키셨는가를 생각해 볼 때 이 앉은뱅이가 누구라고 말해주고 싶은 거예요. 네, 우리 자신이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싶은 겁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서 앉은뱅이에요. 태어날 때부터 앉은뱅이. 다시 말하면 스스로의 힘으로 단 한 번도 걸은 적이 없는 네, 무력하고 무지한 존재라는 것을 밝혀주고 있는 겁니다. 어, 여러분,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언제나 마음은 원이로되 그 육신이 약한 존재라는 것을 성경은 누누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라는 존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의 의에 도달하는 그 시선으로 볼 때 얼마나 무지하고 무력한 존재인가를 분명히 깨달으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그것을 다시 한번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무지하고 무력한 앉은뱅이가 선택한 것은 그 성전 가까운 곳에서 성전을 바라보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성전 코앞에서 이 눈에 보이는 세상적 가치를 구걸하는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잘 기억하십시오. 영적 진리의 눈을 뜨지 못한 자는 성전 문 앞에서, 네, 그 성전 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성전 눈앞에서 성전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가치를 구걸하는 모습으로 나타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실체고 우리의 본 모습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구걸은 왜 구걸을 하겠습니까? 자신의 무지함과 무력함, 자신의 연약함을 극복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진리를 사모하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가치를 가지고 나의 연약함을 극복하기 위해서 애를 쓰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본 모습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지적하고 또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베드로 사도는 그를 보자마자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이 말을 오해하지 마세요. 베드로 사도가 구걸을 하기, 어, 도움을 주기 싫었다거나 진짜 돈이 한 푼도 없어서 이런 말을 한 것이 아니죠. 네, 뭐 단돈 푼돈이라도 쥐어줄 수 있었죠. 그런데 베드로 사도가 이 말을 한 것은 의미가 있죠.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은과 금이 중요한 가치가 아니다라는 것을 먼저 선언한 것이죠. 은과 금을 너는 구하지 마. 그것으로 너의 연약함과 너의 무력함과 무지함이 극복될 수 있는 게 아니야. 그거는 아무리 소유를 한다고 해도 공허함과 허무함만 가져다 줄 거야. 그래서 나는 은과 금의 가치를 버린 사람이야 라는 것을 자기 자신의 신앙 고백이면서 동시에 그 사람에게 전도를 하면서 나도 은과 금의 가치를 버렸듯이 너도 은과 금의 가치를 버려. 그리고 진짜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지를 알게 되기를 바래. 내게 있는 것을 너한테 줄 텐데 내가 먼저 발견한 그 진리가 있고 놀라운 가치가 있어. 그러면서 그 가치를 누구로 설명하는 거예요? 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어라 라고 하시는 한 이 명령은 그 이름 자체를 어떤 주문처럼 외운 것이라기보다는 베드로의 마음속에 누가 주인이라는 거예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만을 위해서 온 전심과 온 힘을 다하여 나의 인생을 쏟아내고 있는 그의 인생 전체가 네, 그 진리를 담고 있는 그릇이 되었기 때문에 그 가운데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이적과 기적을 일으키시고 무엇보다 그 영혼을 살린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일으킨 것이죠. 그러니까 이 앉은뱅이의 구원 사건은 그의 영만 구원한 것이 아니죠. 어제 말씀드린 대로 그의 영과 혼과 육의 삶을 건져내신 것이고 전인격적인 구원을 선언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은과 금의 가치관으로 거기에 그걸 구걸하면서 살아가는 인생이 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표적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 그 표적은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사건과 부활 사건이라는 것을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누누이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순절날 성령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시자마자 그 베드로를 통해서 신유의 역사를 일으키시면서 태어날 때부터 무력하고 무지한 앉은뱅이를 일으키면서 은과 금은 없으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라고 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표적이며 예수 그리스도가 보배이며 그것이 진리라는 것을 성령 하나님께서 선언하시고 있는 장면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너희 모든 앉은뱅이들아, 영적 앉은뱅이들아, 너희 힘으로는 절대 설 수 없는 자들아, 또 다른 힘을 추구하거나 그 힘을 간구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들어라. 기복적인 기도 더 이상 드리지 말고 하나님 앞에 구걸하듯이 기도하지 말고 이 땅의 복을 구하지 말고 진짜 복을 얻었다면 그것으로 만족하고 자족하면서 그것을 진리를 선포하면서 살아라. 베드로처럼 은과 금의 가치로 나는 당신을 전도하고 싶은 게 아닙니다. 당신에게 적당한 위로를 주고 싶은 게 아닙니다. 은과 금의 가치는 버리십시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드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삽니다. 여러분은 전인격적인 구원을 경험하게 됩니다. 라면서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베드로가 그렇게 복음을 전했다라기보다 베드로 안에 역사하고 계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였던 것입니다. 그렇게 전인격적인 구원을 받은 앉은뱅이는 그 자리에서 즉시 일어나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뭘 했습니까? 네, 하나님을 찬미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구원받은 신자의 크리스찬의 모습이라는 것을 열매로서 드러난 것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신자는 그 삶의 가장 큰 변화를 겪게 되는 것은 뭐냐면 더 이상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어떤 눈에 보이는 가치가 아니라 사람이 아니라 돈이 아니라 네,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며 하나님 아버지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백을 가지고 있는 자는 이제 성전으로 뛰어들어가 그 하나님을 날마다 찬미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열매로 드러나야 하고 그것이 우리의 예배의 삶으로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날마다 그 구원의 감격 속에서 그분을 찬양할 것은 뭐 불을 보듯 뻔한 것이고, 그 감격 속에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았다라는 것도 불을 보듯 뻔한 증인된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육 절 말씀을 다시 한 번만 깊이 묵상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래요. 내게 있는 것을 베드로는 주었습니다. 나에게 있지 않은 것을 누구한테 줄 수 있겠습니까? 내 안에 사랑이 없고 내 안에 복음이 없고 내 안에 구원의 기쁨이 없는데 누구에게 그 구원의 소식을 전할 수 있으며 누구에게 그 사랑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베드로는 분명히 고백합니다. 은과 금의 가치로는 내가 너에게 줄 것이 아무것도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너에게 준다. 이것이 크리스찬의 모습이고 이것이 교회의 모습이어야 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은과 금을 추구하는 곳이 아니고, 네, 은과 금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킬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곳이 절대 아니고, 교회란 네, 내게 있는 것, 우리에게 있는 것을 주는데 그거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것이고 세상에서는 본 적도 없고 어, 마셔본 적도 없는, 네, 이게 뭐야 하는 놀라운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성경은 한결같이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앉은뱅이로 살아가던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며 하나님을 찬미하며 사랑으로 서로 교제하며 그 복음을 날마다 증거하는 모임인 것입니다. 내게 있는 것, 예수 그리스도, 그것을 오늘도 소중히 여기시고 누군가에게 사랑으로 전달하시는 이 복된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예수의 이름은, 예수의.